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에서 풀어볼 문제는 solved.ac Class three 백준 천삼 번 피보나치 함수입니다. 네, 이 문제를 직접 해결해 보시기 바랍니다. 다 해결해 보셨나요? 문제를 한번 읽어볼게요. 네, 다음과 같은 피보나치 수를 구하는 C plus plus 코드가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뭐 호출을 하면은 다음과 같은 일이 일어난다고 하는데, 뭐 요거는 제가 파이썬 코드로 제가 보여드릴게요. 네, 파이썬 코드는 다음과 같이 작성이 되어 있고요. 이거를 피보나치를 이제 출력을 하면은, 함수를 호출을 하면은 이제 뭐 한 삼 해볼까요? 삼 하면은 여기 재귀 함수가 돌아가면서 이 삼이 피보나치 이를 출력을 할 거고, 이를 이제 접근을 하겠죠? 이랑 일을 접근을 할 거고, 그리고 이 이가 또 일과 영으로 이렇게 바뀔 겁니다. 재귀함수 통해서. 그리고 얘네들은 각각 이제 요 종료 조건에 의해서 출력을 해주겠죠. 그래서 일, 공, 일 이렇게 출력을 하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어, 영과 일이 몇 번 출력되는지를 구하면 되는데요. 자, 그러면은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제 리턴이라는 리턴 영이라는 거에 리턴 원에다가 뭐 이렇게 저장을 해놓고 얘네들이 올 때마다 얘네들을 전역 변수로 지정을 한 다음에 전역 변수로 지정을 한 다음에 얘네들이 올 때마다 리턴 제로에 하나씩 그리고 리턴 원에 하나씩 하면은 뭐 요렇게 해도 된다고 생각을 하-, 하실 것 같은데 한번 출력을 해볼게요. 어, 요 프린트는 빼줄게요. 프린트는 빼주고 이제 테스트 케이스마다 해야 된다고 하니까 요 두 개를 여기, 여기로 지금 갖다 놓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피보나치를 인수를 받아서 출력을 해주고, 그리고 이거를 해주면은 되지 않을까 해볼까요? 됩니다. 일단 되긴 돼요. 그쵸? 네, 문제없이 잘 돌아갑니다. 근데 이걸 제출하면은 백 퍼센트 시간 초과를 받게 될 거예요. 그 이유를 좀 말씀을 드릴 텐데요. 여기다가 그대로 프린트 영이랑 프린트 일을 할게요.
그래서 피보나치 한 이십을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진행하면은, 아, 안 지워졌네요. 이십을 진행하면은, 네, 어, 엄청나죠? 네, 재귀함수가 지금 보면은 두 갈래로 나눠지고 있어요. 두 갈래로 나눠지고 있어서 이게 n이 커지면 커질수록, n이 커질수록 시간 복잡도가 이의 n제곱에 가까워집니다. 이의 n제곱에 가까워져서 이십만 돼도 뭐 이제 십만 정도의 시간 복잡도인데 실제로는 뭐 이렇게 만 정도에 돌아가긴 하는데, 이게 삼십이 되면은 요게 이제 이의 삼십 제곱 정도 되는 십억 정도가 되는 그런 시간 복잡도를 가지게 되기 때문에 안 돌아갑니다. 그리고 여기서 제한이 사십보다 작거나 같은 자연수라고 하니까 불가능하겠죠. 그래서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할 거냐 그러면은, 네, 이 피보나치 n이 출력하는 영의 개수를 디피 영 n 그리고 디피 일의 개수를 일 n이라고 한다면요. 생각을 해보면 이 재귀함수에서 이 피보나치 n이 호출을 하는 거는 피보나치 엔 마이너스 일과 엔 마이너스 이겠죠. 그런데 각각 영과 일을 출력하는 개수가 있고 그거의 합이 피보나치 n의 디피의 개수가 되겠죠. 그러니까 결국에 점화식은 영, 엔 마이너스 일과 엔 마이너스 이의 합이 될 겁니다. 마찬가지로 네, 사실상 뭐 피보나치의 어떤 점화식이랑 똑같은 게 만들어집니다. 다만 차이점이 있다면 초기 조건이 좀 달라요. 영은, 영은 이제 영은 한 번 출력이 되기 때문에 일이 될 거고요. 그리고 영에 일, 일은 출력이 아무것도 안 되겠죠. 네, 영은 출력이 안 될 거니까. 그리고 디피 일에 영은 영일 거고요. 네, 일 넣었을 때 영은 출력이 안 될 거니까 일 넣었을 때 일은 일이겠죠. 그래서 이렇게 초기 조건을 주고 이 점화식을 이용해서 한번 반복문을 돌려줄게요. 디피 배열을 만들어줘야겠죠. 디피 배열은 처음에는 일단 영으로 다 초기를 해주고, 여기서 사십일 개 만들어줄게요. 사십까지 있으니까. 그리고 네, 이렇게 만들어주면은 이 곱하기 사십일에 배열이 만들어지고요. 이제 테스트 케이스들로 되어 있다 보니까 네, 여기는 그때그때 답을 구하는 게 아니라 디피 배열을 모두 만들어주고 그리고 네, 전처리된 애들을 가지고 문제를 해결을 하는 식으로 할게요. 아, 여기서 여기로 하면 되겠죠? 디피 i 이부터 시작을 해야 될 거예요. 이부터. 이부터 시작을 해야 될 거고 i는 i의 영의 i는 영의 i 마이너스 일 더하기 p 영의 i 마이너스 이 고 얘네들은 일로 만들어주면 되겠죠. 이렇게 하고 이제 테스트 케이스를 돌려줄게요. 이제 그래서 영의 n, p 일의 n 해주면은 답이 잘 나올 겁니다. 아, 초기 조건을 안 바꿔줬네요. 영의 영과 디피 일의 일은 일이고요. 피 영의 일과 피 일의 영은 영입니다. 네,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? 네. 잘 출력이 되죠? 제출해볼게요. 네, 이렇게 정답 처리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. 혹시 질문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